오늘은 친한 친구가 전시를 해가지고 그 전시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아니, 대표님도 계세요?
네, 다 계세요.
아이고, 오랜만에 대표님과.
인사드리시고.
신경 안 쓴다, 니.
좋은 전시도 하고 패션 행사도 하고 이게 저희 다음 목표고요. 한 번씩 본인 그림들을 직접 다 소개를 할 거니까 고마운 거는 우리 팀으로서
저희가 어렸을 때 이제 산도 그리고 강박이 있으니까 잘 못 먹지. 집에 가서 먹어야 되니까 밤 10시 넘어서.
네, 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유연으로 인사드리게 된 유연 강승입니다. 반갑습니다.
꿈을 접으시고 이제 가정을 위해서 좀 희생을 하시는 모습을 보고 그린 그림이에요. 남들이 바라보는 저를 표현한 그림이고, 이쪽은 이제 욕망 시리즈라고 저의 욕망을 좀 표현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작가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떨려, 말도 못해.
말 못하긴 하더라.
판매하세요?
DM 해주세요.
아,
한 10만 원?
네, 12만 원이요.
아까 주면 18,000원 줬잖아.
박홍이 사는 거야?
많이 나 물냉.
나도 냉면.
나도 평양식 물냉면.
평양식 물냉면.
곰탕 먹을지 냉면 먹을지 고민이야.
그럼 너 곰탕 먹고 냉면 맛보게 해줄게.
어, 그래? 좋아.
이게 약간 초딩 입맛이지.
초딩
주먹밥 이런 거 먹어라.
곰탕 어떤 거?
주먹밥. 괜찮아.
왜 이렇게 좋아? 너 왜 갑자기 반응이 살아났어?
아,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밥도 주시네.
와, 너무 예쁘다.
괜찮지?
맛있어?
응. 맛있어.
국물 한 번만 먹어도 돼?
맛있어. 이거 들이켜야 되는데?
어, 맛있는데?
그치?
응. 안 슴슴한데?
야, 연기하지 마라 진짜로.
맛있어. 맛있어.
좀 덜어줘?
아니, 괜찮아.
그래도 좀 진하다, 그치?
좀 진해.
간도 세고.
응, 간이 세서 좋다.
원래 좀 더 간이 없어야 돼?
원래 평냉이 이거보다 간이 좀 없긴 하지.
한 번만 친하게.
차돌 순두부.
차돌 순두부 맛있겠다.
차돌 순두부랑 백순두부는 잘 안 좋아할 것 같고.
제육볶음 맛있어. 그럼 저 또 차돌 순두부 먹을게요. 띠어리 홍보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띠어리 데이. 가지랑 두부를 같이 먹는 건가요?
MBTI 뭐예요?
저는 ENTP인데.
띠어리 팀원들 거의 다 I여서 사무실에서 진짜 조용해요. 사과나 토마토 같은 거 싸서 제가 사무실에 줬는데 그 소리가 제일 커요.
건강으로 먹는 거에 챙겨 먹는 거예요. 토마토랑 사과.
너무 잘하셔가지고 많은데 빨리 끝났어요.
감사합니다. 4시 50분. 오늘 오랜만에 촬영을 한국에서 했는데 예정 시간보다 1시간 일찍 끝냈습니다. 66벌 입었는데 빡셉니다. 하지만 재밌었다. 띠어리 옷이 편했더라. 왜 그렇게 가는 거야?
넘어지면 다치니까.
아유, 30대들이란. Say hi.
Bye.
여기요?
Rebranding해서 다시 런칭을 했어요. 화이트에 약간 antique한 느낌의 그런 지금 고장나거든요. <laughs> 자연스러운 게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로 오시면은 각 방마다 저희가 총 3가지 향이 있어요. 그 향을 이제 비주얼적으로 풀어내는 그런 공간입니다. 향수는 이제 내년에 런칭하고 핸드크림, 바디로션, 이건 핸드 워시 겸 body wash, 그리고 fragrance 오일. 이건 피부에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시향을 하시면 돼요. 일단 손 넣고. 아, 그래요?
향수 오일 되게 신기하다.
가는 거야? 저기 후배님.
네.
저희 사진 좀 찍어요.
네네. 자,
카메라로 찍고 계신 거예요?
셀카로 찍었는데.
근데 왜 못 알아보셨어요?
헤어가 완전.
네, 그럴 수 있어요. 저도 나와도 돼요?
어차피 웅호 거여가지고.
좋아하는 영화의 그 배우라는 사실 알고.
보셨는데 혹시 세 번 보셨는데 못 알아보셨어요?
국전 말고도 그거.
뭐요? 맞아.
그 이름들이 기억이 안 나.
퀴즈. 빨리 그거 춤추는 H쇼.
H.O. 또
얘도.
와.
Hi hi.
언제 왔어 너?
여기 2주 전에.
한국 언제 왔어? 아, 얼마 안 됐구나.
새로운 얼굴.
그래서 잘 앉아서 바로 해줄게.
안녕.
이렇게 연구해서 어떻게.
내가 지금 그래, 동남이 최고다. 행복에 행복하게 건강 최고. 심지어 그분 여자친구
영상 찍어도 돼요?
아, 찍어. 나도 하나 살라고.
되게 형이 되게 열심히 올리던데.
내가 원래 vlog 안 하거든?
근데 형이 머리를 잘랐다는 그 마음의 변화는 뭐였어요?
없어. 그냥 그 순간에 그냥 자르고 싶었던 거야. 8년 넘게 했으니까. 나는 별로 그런 거에 미련이 없어.
거짓된 삶이다 진짜.
국물 맛을 한번 볼까요?
다 찍었어?
다양한 앵글을 따야 돼.
아 진짜 짜증나.
왜? 웃지 마. <laughs>
보러 다닐 틈이 없어.
다양한 앵글.
야, 밥 먹는데 그러지 말자.
웃어주세요, 누나.
잠깐 봤는데 가봐야 돼.
도망가래. 얘들아, 너네도 손가락 걸어. 일로 와봐.
손가락이 걸려있긴 해.
야, 이거 도장 찍어. 밥 먹자.
<laughs>
단톡방 하나 만들게. 분리.
엄청 좋아. Bye.
Wild and the Moon.
Wild and the Moon.
그게 뭔데? 아, 파리?
나 이미지 잘 보여. 실장님, 오늘 괜찮으셨어요?
이거 이렇게 하면 몇 명이 봐?
최소 10,000명 이상.
큰일 났네. 오늘 웅호 촬영 도와줬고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역시 잘해 내 친구. Bye.
형 덥게 입었네요, 형.
아, 못생긴 애 왔다. 우와.
못생긴
우와. 우와.
많이 더운가 보다.
Yeah, yeah.
어.
Oh,
EQL.
<laughs> Yeah, makes sense. Do you speak some Korean?
Some words.
Yeah.
なんだろう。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고파.
배고파.
카드 카드 카드.
나 좀 내려가야겠다.
내가 누른다? 하나, 둘, 셋.
이거 맞아?
이상 가로 프레임 추천인데.
한 번 더 해 그럼.
그만해.
One more time?
그만해.
나오셔도 괜찮은 건가?
네, 그럼요.
죄송합니다. 아, 지금 헤어요? 제가 원래 장발이었는데 최근에 잘랐어요.
장발이셨어요? 장발 멋있어. 엄청 멋있었을 것 같은데? 궁금하다.
이랬었어요.
오.
근데 이제 좀 어려 보이고 싶어서.
몇 년생이세요?
저 94년생.
그럴 때 저희도 93이거든요.
그렇죠.
어려 보여.
그렇죠.
이제는.
공감 서로.
잘 다녀오세요. 같이 나오셔야죠.
안녕.
안녕히 계세요. 잘 다녀오세요.
네.
컬렉션이 시작되고 이런 컨셉은 레이어드한
항상 밀라노 갈 때마다 되게 손꼽히도록 서고 싶은 쇼가 에트로였었거든. 이렇게 컨셉을 갖춰서 입혀놓으니까 진짜 멋있는 거네.
지금 룩도 설명을.
완전 빡세지. 데일리로 이렇게 돌아다니기 힘들어.
아, 잘 어울리는데?
멋있다 이거. 찍어드릴게요.
네, 제가 찍어드릴게요. 저는 카메라 울렁증 있어가지고.
모델인데 카메라 울렁증.
안녕하세요.
머리 왜 이렇게 물이 잘잘잘잘.
만지지 마세요. 망가지니까.
오늘 에트로의 미녀들과 함께.
안녕하세요. 이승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장한나입니다. 저희는 지금 에티로 FW25를 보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GO웅호 씨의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오늘 머리를 아주 힘을 팍 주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신기합니다.
검거로검검검검. 얘 맨날 나 물어.
여기서
여기서?
아이고 이뻐요.
얘 자리가 있거든.
자리 어디? 너 무릎?
아니 여기. 날씨가 오늘 안 더워서 다행이다.
오픈 YY 행사를 가는데 승찬이랑 바지가 겹쳤다.
형 좀 작은 거 시켰어?
친구 있다, 친구.
나 진짜 어이가 없다.
그러니까.
이거 쿠키랑 초콜릿인데 이거 하나씩 다 진공 패킹한 거라서 저희가 꼭꼭 챙겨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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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초콜릿인 거죠?
네, 얘는 초콜릿, 얘네들은 쿠키.
와.
그리고 이번 컬렉션은 이제 밀리터리랑 workwear에서 좀 착안을 해가지고 녹여낸 컬렉션이에요. 그래서
여기 오면 다 만나는구나?
안녕하세요.
네, 희영 왕왕이에요.
안녕하세요.
여기도 새로 나온 라인들. 나는 신을 수 없지만 귀엽다. 이거 스몰 사이즈인데 사이즈가 왜 이렇게 잘 맞죠?
어떻게 했어? 아.
오, 회색깔 너네? 이런 디테일이 노이스의 이번 신상이 나와가지고 플래그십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카키 색깔의 셔츠와 올리브 톤의 바지를 입었습니다. 카키 셔츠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디테일이 있어서 다음은 노이스 걸입니다. 노이스, 노이스.
아니, 이런 데도 있어.
우와, 이런 게 있었어? 멋있다.
이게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뭐 알아서 해주셔. 공항으로 김포공항 같은 거예요. 작은데. 홍차오로.
GO웅호?
약간 이런 앵글은 또 오랜만인데.
GO웅호 TV네. GO웅호 TV.
아, 무슨 일이야? 너 저기 있지 않았었냐? 라꼬르냐?
맞아. 나 목요일날, 저번 주 목요일인가 금요일날 왔어.
언제 왔어?
월요일이랑 화요일날도 부르는 거야.
응. 응.
그럴 거면 라코루냐에 한 달 그냥 집 해주면 안 되나?
스테이 할 만한데 그 정도면?
그치? 한 달에 두 번씩 가면은.
아니, 너 그리고 다음 주? 다음 주에 간다고?
응.
아, 여기다. 안녕. 멋있게 입고 왔네.
야, 호진아, 열심히 했네. 좋네.
아우, 미소가 아름다우셔. 어? 루이스도 있네?
아니야, 나 진짜
저 맞아? 베이컨 맞아 이거?
제 애정하는 사진.
아, 그래?
제일 자연스럽잖아요.
쟤는 레알 찐이다. 찐 웃음인데?
감사합니다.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